논란 한 번에 커리어 끝? 연예계에서 퇴출된 스타들의 최후. 서울, 2025년 3월 5일. 한때 불꽃처럼 타오르던 스타들이 단 한 번의 논란으로 모든 것을 잃은 사건들이 잇따르고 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 빛나던 그들이 벌인 치명적인 실수와 과도한 태도, 그리고 무책임한 발언들이 연예계의 질서를 송두리째 흔들며 치명타를 날렸다. 오늘날 그들이 남긴 것은 회한의 눈물과 무너진 명예, 그리고 한때 열광했던 팬들의 아쉬움뿐이다. 지난 몇 년간 연예계는 한순간의 실수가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줬다. 음주운전, 성적인 농담, 스태프에 대한 무례한 대우 등 그 수법은 다채로웠지만 그 결과는 모두 동일하다. 누구도 예외 없이 한 번의 실수로 무너진 경력과 함께 사회의 강한 비난을 받아왔고 그 여파는 지금도 진정되지 않은 채 계속되고 있다. 한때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배우 김새론은 2022년 음주운전 사고로 대중의 신뢰를 완전히 잃었다. 서울 강남구 한복판에서 발생한 그날의 참사는 단순한 사고가 아닌 한 사람의 인생과 경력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은 사건이었다. 자신의 차량으로 가드레일과 변형시설물을 들이받은 후 도주한 그는 경찰의 정밀한 조사를 피하지 못하고 결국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에 이르렀음이 밝혀졌다. 이 사고로 인근 상점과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고 변압기 충돌로 인해 더 큰 재난이 일어날 뻔한 위기도 발생했다. 김새론은 사건 이후 한동안 자숙하며 SNS 댓글 기능을 차단하는 등 대중과의 소통을 철저히 차단했지만 이미 그의 이미지는 돌이킬 수 없이 타격을 입은 상황이다. 또 다른 사례로 한때 청순함의 대명사로 불리던 한효주가 있다. 2010년 MBC 연기 대상에서의 태도 문제로 처음 대중의 실망을 산 그녀는 당시 공동 수상자와의 소감 순서를 두고 벌어진 기싸움으로 인해 찬란했던 이미지를 잃었다. 그뿐만 아니라 2013년 한효주의 남동생이 연루된 충격적인 사건은 그녀의 이미지에 또 다른 먹구름을 드리웠다. 공군 장교였던 남동생의 폭력 사건과 그로 인한 비극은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깊은 상처를 남겼으며 그녀의 소속사는 이를 은폐하려 했다는 의혹이 불거졌다. 언론과 대중은 이러한 사건들을 예의주시하며 한효주의 모든 행보를 신랄하게 비판했고 결국 그녀는 공식적인 입장을 내지 않은 채 그 후로 조용히 활동을 이어갈 수밖에 없었다. 최근에는 아이린, 레드벨벳의 리더가 또 다른 논란의 주인공으로 떠올랐다. 뛰어난 비주얼과 무대 장악력으로 한때 절대적인 인기를 누리던 그녀가 2020년 한 스타일리스트를 상대로 한 갑질 논란으로 인해 이미지를 잃는 사건이 발생했다.
해당 스타일리스트는 자신의 SNS를 통해 아이린의 폭력적이고 모욕적인 행동을 상세하게 폭로하며 과거부터 꾸준히 이어져온 문제점들을 지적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 간 갈등을 넘어 연예계 전체의 문화와 태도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고, 결국 아이린은 직접 사과문을 올리고 활동을 잠정 중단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이르렀다. 서인영 역시 그 화려한 경력을 잃은 스타 중 한 명이다. 그녀는 강한 캐릭터와 독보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지만 2017년 JTBC 예능 프로그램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들을 향한 거친 욕설과 폭언으로 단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다. 당시 두바이에서 진행된 촬영 현장에서 서인영은 스태프들에게 끊임없는 요구와 거친 언행을 퍼부으며 촬영 일정을 혼란에 빠뜨렸고 결국 프로그램에서 하차하는 사태로 이어졌다. 녹취록과 영상이 공개되면서 그녀의 모든 변명은 무용지물이 되었고 대중의 분노는 그녀를 향해 폭발했다. 이후 서인영은 몇 차례 사과와 자숙을 시도했으나 한 번 실추된 명예는 쉽게 회복되지 않았다. 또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또 한 명의 스타 김아중은 한때 영화 미녀는 괴로워로 큰 인기를 얻었으나 촬영장에서의 태도 문제로 인해 대중의 신뢰를 잃은 사례로 회자된다. 2011년 SBS 드라마 4인 촬영 중 선배와의 장난이 지나치게 경솔해 보였고 이후 공개된 촬영 비하인드 영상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제작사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일부 네티즌들은 그 행동을 용납할 수 없다는 목소리를 냈고 결국 김아중은 오랜 시간 동안 논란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마지막으로 방송인 김새롬은 홈쇼핑 생방송 중 부적절한 발언으로 인해 한순간에 전 국민의 분노를 샀다. 정인이 사건이라는 사회적 이슈가 한창 대두되던 시점에 그녀의 경솔한 발언은 대중에게 용납될 수 없는 충격으로 다가왔다. 김새롬은 즉각 사과를 발표했지만 이미 심어져 버린 불씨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프로그램 제작진과 시청자들은 그녀의 존재를 다시금 재검토하며 방송계에서는 그녀의 복귀 여부를 두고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다. 이처럼 연예계에서의 한순간의 실수가 얼마나 치명적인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 그리고 한 번의 논란이 얼마나 빠르게 스타의 커리어를 무너뜨릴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들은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다. 화려했던 연예인들의 눈부신 경력이 순식간에 붕괴되는 이 모든 사건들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닌 연예계 전체의 문화와 태도의 문제로 확산되고 있다. 팬들과 대중들은 스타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결함과 무분별한 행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으며, 연예인들 역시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자신의 발언과 행동을 관리해야 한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다.
한편 이들 사건이 불러온 사회적 반향은 단순한 비난을 넘어 연예계 내부의 구조적 문제와 권력 남용, 그리고 무분별한 미디어 보도의 부작용까지 폭로하고 있다. 대중은 이제 스타들의 실수 하나하나에 더 큰 관심을 기울이며 그들이 감추고 있던 어두운 이면을 드러내고자 한다. 연예계 내부에서는 이러한 사태를 방지하기 위한 자정 노력과 함께 보다 성숙하고 투명한 문화 정착을 위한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 과거의 영광에 집착했던 스타들은 이제 스스로 회환의 시간을 보내며 대중의 눈총을 피하기 위해 자숙의 길로 들어섰다. 그러나 이미 한번 실추된 명예와 신뢰를 회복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각종 논란과 스캔들이 계속해서 폭로됨에 따라 연예계는 한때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암울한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 오늘날의 연예인들은 더 이상 단순히 재능과 외모만으로 평가받지 않으며 그들의 인성과 태도 역시 치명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음을 우리 모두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 이와 같은 사건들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사회의 목소리와 실수 하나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냉혹한 현실 사이에서 연예계는 앞으로 어떤 변화를 맞이할 것인지 주목된다. 한때 국민의 사랑을 받던 스타들이 남긴 찬란했던 기억과는 달리 그들이 저지른 한순간의 실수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게 될 것이다. 이와 동시에 대중과 사회 전반에서도 연예인에 대한 기준과 기대치가 더욱 엄격해지며 앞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복귀할 수 있을지 모두가 예의주시하고 있다. 현재 연예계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거침없는 도약을 준비 중이지만 이미 무너진 신뢰와 비판의 목소리는 그 누구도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중대한 문제로 자리잡았다. 전문가들은 한 번의 논란이 연예인에게 치명타를 날릴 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체의 윤리적 기준을 흔드는 현상이라고 입을 모은다. 이제 스타들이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더욱 신중을 기하며 진정한 변화와 성장을 이룰 수 있을지, 그리고 사회가 그들을 다시금 받아들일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남아있다. 연예계에서 퇴출된 스타들의 최후를 지켜본 이들은 단순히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한 사회 전체가 감당해야 할 무거운 책임과 대면하고 있음을 절실하게 느낀다. 그리고 그들의 사례는 앞으로 연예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책임의 의미를 재정립하도록 강력한 경종을 울리고 있다. 국제 언론계는 최근 연예계에서 벌어진 논란과 스캔들에 대해 극도의 충격과 경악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미국, 유럽, 아시아 각국의 주요 매체들은 한순간의 실수가 한 개인의 경력뿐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미치는 파급력을 신랄하게 분석하며 스타라는 존재가 이제는 무너진 신뢰 위에 세워진 허상이라는 평가를 내놓았다.
미국의 대표적인 문화 전문 매체는 한 번의 부적절한 행동이 글로벌 스타의 이미지를 단숨에 몰락시킬 수 있다는 사실은 더 이상 연예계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윤리의식과 책임감을 제고해야 하는 시급한 경고라고 전했다. 이와 함께 유럽의 영향력 있는 신문은 화려했던 경력과 명성이 순식간에 무너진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 실수가 아닌 연예 산업 구조의 근본적 문제를 드러낸다며 연예계 내부의 권력 남용과 미디어의 과도한 노출이 상호작용해 발생한 비극적 결과라고 분석했다. 아시아권 언론 역시 이번 사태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했다. 특히 일본과 중국의 주요 방송사는 한순간의 실수가 수십 년간 쌓아온 신뢰와 명성을 단숨에 빼앗아간 사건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며 연예인들이 단순히 외모나 재능만으로 평가받지 않도록 그들의 인성과 태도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묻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라는 의견을 내놓으며 앞으로의 연예계 문화 개선을 촉구했다. 또한 국제사회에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미디어 윤리와 책임 있는 보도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다. 한 유럽 언론의 칼럼니스트는 미디어는 단순히 스캔들을 소비하는 도구가 아니라 사회의 도덕적 기준과 책임감을 제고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 이번 사건은 우리 모두가 미디어와 연예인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음을 상기시킨다고 지적했다. 국제 언론인들은 또한 연예계 내부의 자정 노력이 미흡하다는 비판을 쏟아내며 모든 연예인과 제작진은 자신의 발언과 행동에 더욱 신중을 기해야 하며 이를 통해 대중과 사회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을 전했다. 이와 같은 국제사회의 목소리는 연예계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윤리와 책임 문제임을 보여주며 앞으로 변화와 성장을 위한 구조적 개혁의 필요성을 강하게 암시하고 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서 전 세계 미디어와 대중이 바라보는 스타와 사회의 관계에 깊은 고민을 던져주고 있으며 국제 언론계의 날카로운 비판은 연예인들에게 단 한순간의 실수가 가져올 수 있는 치명적인 결과를 다시 한번 경고하는 듯하다.